제목은 엠마오 도상의 예수님, 엠마오 도상의 예수님이 되겠습니다. 이 엠마오라는 나라는 콜로니아라는 뜻인데 약 십이 킬로미터 정도로 예루살렘에서 떨어져 있다고 되어 있어요. 본문에는 보니까 예, 이십오 리라, 우리가 십 리가 몇, 몇 킬로죠? 사 킬로미터. 그럼 이십 리는 팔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오 리는요?
사, 이 킬로미터, 우리는 사, 이 킬로미터.
예? 그렇죠. 그럼 약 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laughs> 성경학자들이 번역에 하면 약 십이 킬로미터 그런 게 라고 해요. 아마 일직선은 십 킬로미터고 이렇게 구릉이 있으면 보통 이제 옛날엔 길이 없으면 이렇게 둘러가잖아요. 그래서 한 십이 킬로미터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 이해하시고 그 정도 떨어진 거리에 에, 를 이제 예루살렘에서 내려가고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는 여인들의 말에 화들짝 놀란 베드로는 무덤까지 가서 확인하였지만 시체가 없음에 의아해 그냥 놀라는 정도, 기이하는 정도에 돌아간 장면이 바로 지난주 장면이죠. 엠마오 길에서 일어난 일을 오늘 자세히 성경에 많은 절을 할애하고 있어요. 아무리 유명한 사람도 보면 어떻게 보면 구약에 보면 사람 이름이 겨우 한 번 언급되기도 대단히 힘든데 무려 열 몇 절을 지금 이 내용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부활이 확실했으며 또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몸으로 제자들의 의문을 풀어주시고자 하면서 부활이 우리가 마지막 때에 우리의 몸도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이 부활에 대한 의미를 예수님이 친히 확증시켜주는 장면이기 때문에 길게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엠마오로 마을을 향하던 두 사람 본문에 보면 나오지 않지만은 바로 조금만 밑에 가면 십팔 절 보면 예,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나오죠. 예, 두 사람 중에 한 명은 글로바예요 분명히. 근데 이제 그럼 그 사람은 옆에 간 사람 누굴까? 예, 성경학자들이 <laughs> 연구해 보니까 그래서 그 안에 마리아라는 사람일 것이다 추정하는데 아마 그 학설이 가장 정통합니다. 그래서 따지고 말하면 제가 글로바고 저를 따라간 사람이 사모가 같이 가서 얘기하고 있는 건데 어, 비통해하고 있어. 아유, 내가 따라갔던 예수님 그 사람 수많은 사람을 살리고 어, 죽었던 사람도 살리고 근데 자기는 억울하게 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략에 빠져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더라. 내가 그 몸이 에, 장자국에 옆구리가 찔리고 가시관에 쏘면서 피가 많이 나고 그거 내가 지켜보고 있는데 너무나 고통스럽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둘이 이제 지나가고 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런데 근데 말이야, 그거 내가 봤는데 며칠 전에 어떤 사람이 장례 그 예법대로 하러 가려고 했더니 아, 시체가 안 보인다 하더라. 누가 훔쳐갔나? 막 이렇게 의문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고 있을 때 그들의 눈이 가려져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해. 예수님이 바로 옆에 그들의 의문이 참 나를 저 기준 예수님을 걱정해서 예수님의 안타까운 죽음에 슬퍼해서 고민하며 그 낯빛이 어두워요. 여러분 근심 걱정이 있으면 낯빛 좀 어둡잖아요. 그런 어둡게 가는 걸 보고 예수님이 안쓰러워서 그들의 이제 의문을 벗겨주는 장면으로 나오는 데 같습니다. 옆에 걸어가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신 몸이 숨지시기 전에 몸과는 다른 것 같아요. 알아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제가 대학 때는 어떻게 됐냐면 제가 고삼 때까지는 우리 학교 규율이 머리를 스포츠 또는 립이라고 해서 영 점 일 센티미터가 안 되게 자르는 거야. 거의 빡빡이죠. <laughs> 그래서 이제 대학교 때 뭐 했을까요? 아이고 나도 머리 좀 길러보자. 그래서 장발을 이까지 한번 길러봤습니다. 이제 그때 모습을 만약에 누가 봤다. 그 사람하고 지금 이제 머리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을 봤다. 맞출 수 있을까요? 가가 가야 이렇게 알고만 보는 건 아는데요. 그 애가 그 애라고 이게 매치 안 되고 보면 몰라요. 저도 이제 삼십 년 만에 이제 친구 동창회 밴드가 생겨서 <laughs> 만났는데 걔가 걔라 해서 알지 몰라요. 완전 할아버지들이 모임이 왔더라고요. <laughs> 저는 머리가 있지만 걔들 얼굴이 다 삭았어. 다 농촌에서 <laughs> 일만 하고 살다 보니까 나는 걔, 그 친구의 아버지가 온 줄 알았어. <laughs>
확실히 까는 사람.
맞아요. 그래. 이거 없는 사람도 많고 제 친구 한 번은 저 차를 왜 이제 링컨 차를 큰 게 타고 다니고 편의점이 네 개 있어. 부자예요. 대전에서. <laughs> 그런데 걔는 머리가 이거 일찍 일찍 없더라고요. 막 한 개 신도 오천 원이래.
한국.
요번에 한 오백 개 신는다 하더라고. <laughs> 그러면 돈 엄청나잖아. 한 달 신고 또 다음에 신는데. 아, 어쨌든 저는 머리숱이 많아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머리숱 많은 것도 복임을 <laughs> 알 수가 있어요. 어쨌든 오랜만에 만나면 몰라보는 게 원래 정설이에요. 근데 그런 경우 아니더라도 예수님을 삼 년 반이나 따라다닌 제자는 분명히 아니지만 예수님을 가까이서 아마 따라다녔고 예수님이 잡혀가서 억울하게 십자가에 못 박힌다더라 이 소식을 듣고 가서 아마 그것 때문에 갔던 그, 어, 그럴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옆에서 걸어가는데 몰라봐. 전혀 다른 에, 새로운 에, 형상으로 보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변화산상을 여러분이 아실 분이 있을지 몰라요. 변화산상의 예수님은 광채가 나가지고 흰 옷을 입은 사람인데 빨래하는 사람이 그렇게 하얗게 할 수 없는 그런 광채가 나는 옷이, 광채가 예수님이 나가지고 옷까지 환하시는 그런 모습처럼 예수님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아마 옆에 동행을 하시게 되었어요. 그런데 십육 절 그들의 눈이 가려져 가지고 알아보지 못해요. 영안이 어두울 때, 영안이 밝을 때의 차이를 비교할 수도 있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을 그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느냐 알면서 자기가 당했으니까 알죠. 그런데 물어보죠. 그러면 그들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소식 등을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사 그들과 동행하십니다. 너희 주고받는 이야기가 뭐냐? 그러니까 아니 당신은 그 예루살렘에서 오는 것 같은데 어째 그 일어난 일을 모르느냐? 또 그 사람들이 질책을 해요. 근데 이제 예, 그래서 설명을 이제 하는데 나사렛 예수의 일인데 내가 얘기해 줄게. 무슨 일이냐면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 능한, 즉 능력이 많은 선지자였다. 그는 억울하게 십자가형을 받고 죽었는데 이스라엘 속량할 자, 즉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도말할 자, 없앨 자, 대신 값을 주고 다시 죄 지은 사람을 풀어줄 자. 속량이란 말은요, 어, 우리가 돈을 옛날에 빚을 많이 지면 어떻게 했죠? 처음에는 노동을 해서 갚기도 했잖아요. 근데 그거 해도 양이 안 되면 어떻게 해요? 감옥에 넣어버려요. 그러면서 감옥에 나올 수 있게끔 에, 풀어줄 수 있는 돈을 속량이라 그래요. 에? 그런 돈을 말하는 겁니다. 속량했다. 그리고 또 여자들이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는 천사들을 만났다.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게 됩니다. 즉 자신에 대한 얘기를 예수님 알면서 물어보게 되죠. 그리고 한마디로 다른 말로 그들 입장에서는 천지개벽할 일들인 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것도 그렇죠. 하나님과 모든 백성이 능한 선지자인데 십자가형을 받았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속량할 자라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예를 들게요. 벌금에 한 천만 원 이상의 한 명이 죄를 짓는 거 풀어준다. 근데 이스라엘 숫자가 출애굽 당시도 이백만 명인데 이백만 그대로 있었다. 이백만 곱하기 천만 원 하면 돈이, 저는 산수가 약해가지고 <laughs> 한 달에 돈이 엄청납니다.
계산이 안 되는.
그런 돈을 이, 돈으로 생각하면 그렇다는 건데 사람 목숨이 어느 정도 값이라고요? 돼지떼. 예, 돼지떼가 있었어요. 사람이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힘을, 제가 어릴 어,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대학 때도 뭐 조금 정신이 이상한 사람을 제가 예, 제어해보려고 덩치는 저보다 작은데 힘이 무리 세요.
진짜 앞에서는 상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뒤에서 이제 안아가지고 데리고 가가지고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런 예, 군대 귀신 들렸는데 수천 마리의 돼지떼에 들어가고 몰살해버려요. 돼지떼 한 마리가 백만 원 안 하겠지만 몇십만 원 한다. 십만 원 한다고 잡아도 천 곱하면 돈이 적은 돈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한 명의 생명을 최소 수억보다도 더 비싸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수억보다도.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속량할 모든 사람들의 죄를 각 사람은 모든 사람은 범, 범죄하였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후에 나오잖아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영광에 이르지 못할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속량할 자라는 말을 이 두 사람의 입술을 통하여 또한 고백해 주게 되는 것이죠. 이십오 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이 말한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라고 하면서 그들을 약간 책망 섞인 말씀으로 그들에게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기억도 하지 못했고 사랑하지 못했어요. 사랑했다면 하나님 말씀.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뭐냐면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의 말 무조건 들어주고 지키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어느 날 착한 아들이 학교를 가면서 엄마가 너 곧장 오늘 뭐 일 있으니까 밖에서 저 동구 밖에 놀지 말고 오늘은 빨리 와서 엄마 좀 도와라. 네! 하고 대답을 했어요. 이제 사랑, 그 아들이 참 사랑하는 아들이에요. 그 아들이 어떻게 할까요? 엄마 말이 예배 끝날, 아니 예배가 아니지. <laughs> 수업 끝날 때 되니까 아이고 엄마가 빨리 올라가더라 생각나서 막 빨리 오죠. 그래서 엄마를 사랑하니까. 그런데 사랑 안 하면요, 친구랑 놀다 보면 싹 까먹어버려. 그렇다고 제가 말하는 게 완전 사랑이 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대부분 그렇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은 그걸 명심한다는 거예요. 명심. 부모의 말을 명심하는 거예요. 부모, 부모를 사랑하는 아들은요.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을 명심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기 전에 분명히 말해서 내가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 사망 권세 깨고 나오리라 했는데 싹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라고 했어요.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도 모르고 부활도 모르는 자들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친히 그들에게 나타나 이것을 가르쳐주게 됩니다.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해 줍니다. 이십칠 절 모세로부터 시작해서 자기에 관한 모든 것을 풀어주셔요. 그것을 요즘에는 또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풀어주는 거 아니에요. 성령의 조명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령님, 저에게 오셔서 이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할 때 가르쳐 깨닫게 해 주옵소서라는 걸 성령의 조명을 구하는 기도를 하면 성령님께서 풀어주시는 거예요. 저 맞닥뜨리고 오늘 말씀 이렇게 할 텐데 그냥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니에요. <laughs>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해야 돼. 성령님의 조명, 비출 조자, 밝게 비춰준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조명이라 그러잖아요. 조명. 예? 불을 조명이라 하잖아요. 조명. 그렇게 얘기해 주게 되는 겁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이야기하다 보니까 마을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예, 엠마오라는 마을이겠죠. 예수님이 더 가려 하지 않으셨으나 강권하여 강제로 권해가지고 그들과 함께 머물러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삼십 절에 음식을 잡수실 때 떡을 떼어 축사하셔요. 축사가 뭡니까? 축복의 말을 하는 거예요. 축복의 말씀사. 축복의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식사기도 왜 한다고요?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이. 그래서 가급적 바쁘더라도 주방에 보니까 이렇게 기도하는데 자기 볼일 본다고 혼자 떠들고 있어 옆에서. 그러고 뭐 이렇게 둥그덕둥그덕 그러면 안 돼요. 알겠죠? 원칙은 누가 기도를 하면 모든 일을 잠시 멈춰야 돼요. <laughs> 물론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예, 뭐 성탄절에 이제 우리가 그때는 이제 이브날 뭐 있잖아, 이브날 예, 촛불을 켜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촛불. 그런데 예, 이렇게 촛불 켜서 이렇게 놓고 예, 기도하면 촛불은 위험하니까 예, 감시하는 사람이 원래 한 명 있어야 돼. 근데 다 같이 눈 감고 있다 보니까 머리가 이렇게 타고 들어가네. <laughs> 우리 작은 애가 탔어요. 그래서 <laughs> 머리카락이. 그래서 엎은 꺼졌는데 무슨 말이냐면 그런 특별한 경우니까 다른 사람 눈 감고 기도해도 그런 일을 하는 사람 눈 뜨고 보고 있으면 되지 막 들그덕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기도는 누구한테 하는 거죠? 하나님한테 하는 거니까 반드시 경건을, 기도, 우리가 경건을 잘 모르는 사람도 그 정도는 상식이에요. 지켜주셔야 한다 라는 걸 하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을에 도착했어. 음식을 할 때 축사하시고 떼어주셨어요. 그때, 그랬더니 어찌 됐어요? 그들의 눈이 밝아집니다. 영안이 열렸어요. 영안이 열렸다라는 뜻이 뭡니까? 영안이 열렸다. 그 뜻은 다른 말로 풀어볼 것 같으면 예, 이제 예, 다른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게 되었다 뜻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는 믿는 자들에게는 다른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는 세계의 눈, 즉 영적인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에 의해 열려졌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면 장막이 없어졌다. 우리를 가로막는 천 같은 걸 저 가로막는 장애물이 제거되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그래가지고 삼십일 절 보세요. 삼십일 절 보니까 바로 그인 줄 알아봤는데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잖아요.
없어요.
오늘 놀라운 게 많이 나타났어요. 예수님인데 다른 사람 예수님인지 몰라요. 그리고 또 축사하니까 영안, 영안이 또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알아보려고 하니까 없어졌어. 홀연히 사라져버렸어요. 제가 여기 있다가 갑자기 없어진 거라니까요. <laughs> 아니, 안 놀라시네. <laughs> 제가 사라집니다. 하나, 둘, 셋! 안 보이죠?
보입니다. <laughs> 네.
보였어요? 아, 들켰네. 자, 원래 그러면 예수님도 영안을, 성령을 풀어주시고 나서 영안을 띄워주고 나서 사라졌다는 거예요.
아멘.
믿어져야 돼요. <laughs> 예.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예수님은 부활하신 몸을, 몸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신령한 몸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믿어집니다.
변화가 됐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예수님은 신령한 몸이 돼도 귀신하고 다른 게 뭐가 있냐? 있냐 하면 음식을 먹어요.
육신
만질 육체가 있어요. 또 귀신은 만질 육체가 없잖아요. 아, 귀신 봤다는 사람이 여기 한두 명 있을지 모르겠는데 귀신은 봤는데 만져져요? 아유, 안 만지지. 이건 만지지는 귀신은 안 만져져요. 귀신이 와서 제사밥 먹는다고 하는데 먹어요 진짜?
몰라요.
싹, 아이고, 소리가 나도 뭐 귀신이 와서 먹고 있네. 못 먹습니다 사실은. <laughs> 육체가 없기 때문에. 다 지나가던 이제 관객들이 먹는 거죠. <laughs> 옛날 문 밖에 내놓대요 다. <laughs> 그러므로 우리 제자들이 반응을 통하여 깨달은 후 다시 그들이 어쨌느냐, 이것이 우리가 할 몫이에요. 의문은 생길 수 있어요. 신앙이 옅을 때, 약할 때 예수, 예수 믿어도 아무것도 없는데 예수님 믿어도 더 안 좋은 일만 생기고 예수 믿어도 좋은 일 안 생기는데, 이런 의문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진짜 믿어지고 이를 난 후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예수님이 날, 내, 내 구세주고 날 구원할 자 이제 믿어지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신자들은, 믿는 자는. 그것이 뭐냐? 이 오늘 두 사람은 어떻게 했느냐? 이걸 잘 보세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성령에 의해서 감동되었다 뜻이. 곧대로, 곧 잘 보세요. 곧 그때로 일어나. 지금 밤인지 낮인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뭐, 뭐라고 돼 있었어요? 날이 어두워져 가지고 들어간 거 아닙니까?
예루살렘.
응. 날이 이미 기울은 날이다. 깜깜하지요? 안 깜깜해요. 깜깜해서 지금 들어갔는데, 어? 쉴라고 들어가고 잘라고 들어갔는데 깨닫고 나니까 그 자리를 그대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갔어요. 밤에. 옛날에 말했지만요. 여기 지금 올라오는 길도 밤에 깜깜해서 전봇대 불도 거의 없는데 옛날에 수천 년 전에 지금 이천 년 전에 깜깜한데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니까요. 지금 시골 이런 데 섬에서 걸어서 가는 거예요. 다시 다시 십이 킬로미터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게 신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무슨 말씀을 드리냐 하면 깨달은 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는 뜻은 그들이 그런 수고를 기꺼이 한다는 뜻은 뭡니까?
아멘.
내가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확실히 믿는다. 그분이 나의 구세주가 되었고 날 속량해 주실, 내 죄를 없애줄 그분이 믿어졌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은 예수님이 수천 년 전에 이 사람들의 죄를 속해 준 걸 믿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지금 모든 죄와 옛날에 지금 모든 죄를 도말해 주신 걸 믿으실 수 있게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죄를 속량을 받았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상속자가 되는 거예요. 죄인이 아니고, 죄인이 있을 때는 우리가 종이에요. 종. 사탄의 종. 근데 우리가 예수님 속량해 주니까 그 죄의 값을 다 없애주니까 우리는 자유인이 되었고 상속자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어요. 당당하게 우리 교회 성도들은 교회에 당당하게 올 수 있잖아요.
아멘.
아이고 누구 계십니까? 쭈삣쭈삣 할 필요 없어요. 왜? 교회의 주인이니까. 상속자니까. 예수님의 부활한 모습을 그들은 만났습니다. 그 감격에 그냥 취해 있는 사람도 있고, 그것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이 살아내신 부활하신 예수를 직접 만났다. 그 감격 때문에 그 밤에 일어나가지고 가는 거예요. 만나러 다시 가는 거예요. 그것을 증거하러 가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덜덜 떨고 있고 예수님이 어, 그것이 진짜로 부활하시는 거 의문이 생겨 있는 사람들한테 알려주려고 직접 가는 거예요. 다시. 그런 모습이 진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을 고쳐줬어요. 열 명의 나병 환자들, 문둥병자를 고쳐줬어요. 그런데 아홉 명은 돌아왔습니까?
안 돌아
안 돌아오고 한 명만 돌아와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돌아오는.
한 명만. 한 명만 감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주고 예수님 오셔가지고 내가 부활한 예수님이라고 말해주고 해도 그냥 그 관계에 취해서 자기가 자기로 끝나는 사람이 있고, 날 고쳐주고 너무 감사하다고 와서 감사를 표하는 사람이 있고, 날 만나주기 너무 감사하니까 이 사람은 열 명의 나병 환자 중에 한 명이 돌아온 그 감사처럼 이 사람들은 다시 돌아가는 수고를 한다는 거죠. 왜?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믿어지니까. 믿어져야 돼요. 그래야 이제 여러분도 부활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예, 저도 부활하고 여러분도 부활. 무슨 부활? 생명의 부활로 다 이끌어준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멘.
이제 결론입니다. 주님은 이들을 처음에는 의문, 의문하고 의아해했던 그들의 모습 속에 찾아와서 책망 섞인 얘기도 하셨지만은 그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말씀을 풀어주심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은혜 입은 자의 태도를 어떻게 보여야 되는 걸 그들을 통하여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전해야 되죠. 시몬에게 보이셨다고 삼십오 절에 말하고 제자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교제를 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상승 효과가 있어요. 아, 내가 말이야 어젯밤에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 오늘 아침 들어주셨어. 또 어젯밤에 내가 아, 아파가지고 무릎 잡고 기도했는데 무릎이 다 나았어. 심장이 두근거리는데 아유 손 이렇게 하고 하고 자니까 하나님이 편안하게 지난밤에 잘 자게 해주셨어. 이런 거를 만약 얘기하면 옆에 안 믿는 사람이 또 믿는 사람이 어 그래 나도 기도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나는 또 예수님 믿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게 교제예요, 교제. 우리가 가가지고 아이고 수다 떨면서 <laughs> 누구누구들 뭐 하다 가더라 뭐 이런 얘기가 교제가 아니고 주 안에서의 교제는 예수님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 얘기하는 거, 이게 진정한 교제입니다. 그런 교제를 많이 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부활한 예수님의 모습은 처음에 어땠어요? 연애 때 모습과 달랐죠. 예, 알아보지 못할 정도의 신령한 모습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죽음만 생각하고 예수님 죽을 때 모습을 기억한 사람들은 부활한 예수님 모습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죽음을 근심이 너무 많으면, 어려움이 많으면, 저주를 생각하면 생명과 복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사고를 하라는 이유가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은 식사도 하셨어요. 영은 육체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있으셨어요. 신령한 몸이지만, 변화된 몸이지만 식사도 할 수 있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몸이에요. 그걸 다른 말로 변화된 몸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 우리도 마지막 부활의 모습, 그런 모습일 거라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는 순식간에 또한 사라질 수가 있어요. 예수님은 부활한 몸을 보니까 순식간에 나타나 옆에 동행하셨죠. 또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사라지셨어요. 순식간에. 근심하는 자들에게 위로와 평안과 갈 길을 알려주시기 위해 오신 거죠. 그러므로 순식간에 오셨다가 순식간에 가실 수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어디 있든 간에 예수님 이름 부르면 어떨까요? 순식간에 오시고 순식간에 도움 주시고 순식간에 <laughs> 가실 수 있어요. 그러므로 예수님 이름 불러야 될까요? 안 부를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물 먹다가 못 밖에 아이고 죽을 것 같다. 예수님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아니 밥 먹다가 얹힐 수도 있잖아요. 그 순간에도 예수님 불러야 되는 거예요. 뚫리고 사는 거예요. 혼자 쓰러져 그 먹겨 맥히 맥히 쓰러지면 어떻게 돼요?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예수님과 교제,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실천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크리스찬의 교제다. 예수님 내 사람들과 나누며 전하는 것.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두 명 글로바라와 그 한 사람 같이 걸어간 사람에게 직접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그 의문을 풀어주신 거예요. 여러분이 주님을 진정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주님을 찾으십시오. 그러면 주님이 직접 만나주신 이 두 사람처럼 직접 만나주는 은혜도 여러분도 체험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주님 나라 들어갈 그날을 함께 소원해 봅니다. 어렵고 힘들지라도 예수님을 부르고 찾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